안녕하세요, 다육집사입니다. 좀 더 일찍 일어났어야 되는데 햇살이 벌써 따가워요. 어제 비 맞고 너무너무 예뻐진 카메라를 안 들 수가 없게 만드는 아가들 좀 소개해 드릴게요. 누다 대품이에요. 겨울엔 녹색녹색 하다가 밖에 나와서 이렇게 빨개지더니 속살은 저렇게 너무 예쁘죠? 대품이라 이렇게 멀리 가야 잡히네요. 그리고 세잎 간도리스 철화예요. 얘가 철화인지 뭔지 띠를 못 보였다가 세상에 이렇게 띠가 지퍼라 그러죠, 보통. 이렇게 엮고 나오고 있습니다. 다 나오고 있어요. 다 하나하나당 다 나오더라고요. 기특합니다. 그리고 원래 얘 때문에 카메라를 잡았는데요. 세상에 합식해놨던 도태랑 좀 보세요. 완전 끝내주지 않나요? 물은 얼른 털어줘야 되겠네요. 영상 끝나고. 얘 마커스가 이렇게 예뻐졌어요. 라울은 오히려 물 먹고 물을 좀 많이 먹은 듯해 보여요. 이쪽에 도테람도 대단하죠? 시크릿도 예쁘게 있고 수빙도 요건 약간 탄 것 같아. 뭐 어쩔 수 없이 여기 같이 있다 보니까 아가들이 정말 이쁩니다. 아, 좀 팔을 당겨서 얘 좀 잡아드려야겠다. 얘가 블랙 블루 하나거든요. 진짜 멋있죠? 색감이 이제 들기 시작해요. 맨날 하얀만 지더니 이제 좀 제대로 될 것 같아요. 아, 루비. 제가 동글동글해서 사왔던 루비 생각나세요? 길쭉길쭉해질 거라고 악담을 퍼부었던 분들 아직 동글동글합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집도 환엽 롱기시마가 있거든요. 근데 진짜 겨울 내내 안에만 있었어요. 그리고 나온 지 한 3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어제 또 마침 비를 맞았잖아요. 이렇게 예뻐졌어요. 그리고 짜잔 해야겠네요. 얘 조이스툴 루크, 삥 돌아선 조이스툴 루크고 가운데에는 모 부티크인데 세상에 조이스툴 루크가 데리고 왔을 때부터 꽃몽울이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아직 얘 쪽은 깜깜하고요. <laughs> 모부티크도 굉장히 많이 예뻐졌죠. 색감이 저 밑바닥이었거든요. 이렇게 보면 얘가 안 보였었어요. 근데 이렇게 위로 올라왔어요. 그래도 자기 몫을 충분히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 집 3세대 마커스. 얘도 나름 수형이라고 이렇게 잡아줬는데 수형이라고 잘 잡아줬는지 모르겠네요. 아, 그리고 요 아이들 저번에 합식해줬었잖아요. 뭐 합식한 게 한두 개야? <laughs> 너무 예쁘죠? 비 맞고 나면 애들이 어느새 이렇게 크나 몰라요. 그리고 파이어 필라 여전히 아름답죠? 저 끝에 라인은 피멍이 살짝 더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로블레드, 정말 진정한 노블레드입니다. 오늘은 그늘이 져서 색감이 별로 큰 애 때문에 그늘이 졌네. 어떻게 얘를 올려볼까? 어때요, 여러분? 정말 예쁘죠? 아, 그리고 우리 집에 블루 서프라이즈 옹골차게 다져지고 있습니다. 러블리 로즈도 이렇게 통통하게 살이 올랐어요. 얘는 제가 진짜 초창기 때부터 키웠던 블루 엘프죠. 적심도 하고 막 그랬던 아가가 예쁘게, 예전에 저기 여기 줄기에 붙은 애 뛸까요 말까요도 고민하고, 그죠? 떨어지랜 떨어지고 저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우, 요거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요거 다육능금님께서 선물해주신 화이트 그린인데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원래 4개였거든요. 근데 요쪽에 하나가 분지를 해서 5개가 됐어요. <laughs> 아, 좋습니다. 아가들만 봐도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정말 이렇게 보고 있어도 너무 좋죠. 너무 불긋불긋해갖고 오히려 애기들을 좀 파란둥이를 갖다 놔야 될 것 같아. <laughs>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늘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